우리산업 보겠습니다. 왼쪽 위에 월봉 먼저 한번 볼게요. 월봉 먼저 보게 되면 이렇게 강하게 이제 넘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위에서 내려오는 이 그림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깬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통과하는 지점을 여기를 보게 되면 이렇게 그 전에 지지였던 자리, 그 다음에 지지였던 자리, 지지였던 자리, 그 다음에 여기를 통과했던 자리죠. 그죠? 이렇게 넘어갈 때. 에, 근데 밀렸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더 이상 깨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돌린 자리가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래서 가격을 보게 되면 만 육천 원대를 통과했던 그 지점이 굉장히 의미가 있죠. 이렇게. 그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내려오는 흐름에서, 내려오는 흐름에서, 그죠? 그 흐름을 바꿔준 자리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을 여러 번 했죠. 그죠? 이렇게 바꿔준 자리를. 그래서 만 육천 원 기준으로 지금 만 구천 원인데 상당히 이제 강하게 이렇게 넘어오면 알 수 있죠. 자, 그 시선을 주봉으로 가볼게요. 주봉에 가면 이렇게, 그죠? 에, 그리고 여기를 넥자리를 형성하면서 이제 이렇게 통과를 했죠. 그죠? 여기가 이제 만 오천, 만 육천 원 되는 자리죠. 여기가. 에, 그래서 이렇게, 그죠? 그래서 통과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제 이렇게. 그래서 월봉도 변화를 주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주봉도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에 관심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을 여기서 통과하는 이 시점에서 이거를 눈에 띄고 만약에 준비가 됐다면 여기는 넘어가는 순간 잡아도 되는 거죠. 지금도 사실은 이렇게 열려있는 공간이 이제 열리기 때문에 한번 이런 거는 잡아볼 만한 거죠, 사실은. 그래서 여기 통과하기 시작했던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여기만 깨지 않는다면 이제 열려있는 공간이 상당히 주봉도 그렇고요. 일봉도 그렇고요. 주봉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왼쪽인 월봉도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기준을 잡고 이제 충분히 이만 원 이상까지 열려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 이 점을 참고하면 되겠죠. 그죠? 항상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월봉과 주봉과 일봉이 동시에 변화를 주기 시작하는 자리는 우리가 항상 기준으로 삼을 만하죠. 그죠? 진입 자리로 삼을 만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공간이 여기가 이제 파동의 공간이 됐죠. 우상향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관심 대상 및 공격 대상이 될 수가 있겠죠. 우리가 매매해 볼 수 있는 자리. 그래서 우리 산업은 이만 오천 원까지, 그 다음에 삼만 원 분까지 열려 있으니까 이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예, 이게 포착이 됐다면 사볼 만한 자리가 바로 이런 자리죠. 그죠? 자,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